순돌아! 순돌아! 순돌아!
아하, 네가 순돌이구나.
부르면 항상 와요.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소리 듣고 오더라고요.
주인공 순돌이, 앵무새 복돌이랑 돌림자네요. 그런데 녀석 지금은 집에 들어갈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. 뭔가를 본 걸까요? 갑자기 옆 차 밑으로 기어들어가는 순돌이. 아이고, 무시무시한 포효에 상대편 길냥인 야옹 한번 못하고 물러납니다. 제 등살에 이 동네에선 못 놀겠다옹. 그리고 기세등등 순돌이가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집이네요.
순돌아! <laughs> 왔어요! 아이고.
들어왔어?
<laughs>
싸움도 이겼겠다. 금이 환영이 따로 없습니다.
발라다.
달라다.
관심 안 주면은 또 따라와가지고 계속 관심 달라 그러고.
어, 귀여워.
귀엽죠?
생긴 것도 귀엽게 생겼어.
그러니까요.
순돌아, 이 누구야? 복돌이야, 복돌이. 정신없이 안 돼.
복돌이와 순돌이가 서로 익숙해지길 바라는 마음에 요즘 집사들이 자주 대면을 시킨다는데요.
그냥 궁금해서 건드리려고 하나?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?
말 걸어도 초집중인 순돌이. 그러다 복돌이 뚫어지겠다.
순돌이 무슨 생각해? 복돌이 보면서.
반면 복돌이는 여유롭습니다.
일단 뭐 복돌인 전혀 경계심이 없네요.
그러게요. 고양이 처음 봤을 때부터 경계를 아예 안 하더라고요. 혼자 신나가지고 그게 계속 까딱거리고. 어.
이젠 좀 익숙한지 어쭈 이젠 여유롭게 늘어져 하품도 하는 모습이 왠지 좀 진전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둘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? 너 새랑 친구 처음 해보지?
야, 우리도 새랑 친구하는 고양이 처음 본다, 순돌아.
복돌이 간다.
순돌아, 복돌이 가요. 안녕.
그리곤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순돌이. 캣닙 맛있니, 순돌아? 게다가 집사들이 안 보이면 이렇게 잠시도 혼자 있질 못한답니다. 아이쿠, 진짜 집사도 아닌데 왜 그렇게 찾는지? 엄연히 남의 집인데 아주 제 집처럼 성큼성큼 잘도 돌아다니는 순돌이.
어, 순돌이!
집사들은 순돌이를 방에도 들인대요. 편히 쉬라는 마음을 아는지 녀석도 발라당 하고요.
좋아?
사실 집사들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따로 있답니다. 집사들이 한눈 판 사이 순돌이 어딜 가나 했는데 엥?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.
순돌아!
대체 녀석 왜 이렇게 밖을 좋아하는 거예요?
순돌아!
순돌아.